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우리 선생님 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미국에 살고 있는 리정호라고 하고요.
예.
이제 2016년도에 이제 미국에 망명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그전에는 한국에 한 1년 살다가, 예.
1년만 사셨습니까?
그렇게 해서,
근데 왜 그렇게 빨리 망명을?
아, 어쨌든 한국이 <laughs> 우리한테는 위험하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어떤 우리가 하자는 그런 구상과 이제 잘 맞지 않고, 그래서 이제 미국에 오게 됐습니다.
예. 음, 그래요.
예.
그럼 2014년에 탈북하신 겁니까?
2014년 10월 달에.
10월 달에요. 장성태 그 씨가 사망된, 처형당한
그렇죠.
지 1년 지나서였군요.
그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장성태 그분하고는 내가 이제 2013년 11월에 이제 만나서 이제 북한의 그런 석탄공업단지 만들 때 대한 그런 구상을 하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토론을 많이 했거든요.
예, 예, 네.
그랬는데 이제 그 갑자기 그 자기 고모부를 처형하는 바람에 우리 친구들도 비롯해가지고 숱한 사람이 처형됐어요. 그때. 그러니까
아, 그 몇 명 정도 처형이 됐을까요?
그때는 아마 그 행정부 성원들은 물론이고 그 산하 단위들, 그다음에 그 연관된 축군들, 뭐 가족들 하면 수백 명이 처형됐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수백 명.
심지어 그 장수길은 그 사위까지 다 처형됐거든요.
사위까지도요.
그렇죠.
사위는 왜 처형을 해요?
그러니까 그 가족을 3대 멸족시킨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예. 그래서 나는 그에 대해서 굉장히 정말 분노했고 아주 증오가 차올랐고 그다음에 앞이야 보이더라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어느 순간에는 우리도 그런 위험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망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때 간부들 심정이 다 선생님 같으실 것 같아요.
예, 그건 뭐 인간은 다 본성이 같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런 그 살인적 만행을 보면서 누구도 그걸 좋다고 할 사람이 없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그 시기에는 사람들이 아주 침울했고 정말 일부 사람들은 증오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아, 이게 어떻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변질 수 있나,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그래서 그들도 이제 우리가 앞이 안 보인다, 우리 제도가 앞이 안 보인다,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아, 그 선생님 그러면 그 탈북하시게 된 동기는 어떤 그 생명의 위협 같은 걸 느끼셔서 그럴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하나는 가장 직접적인 것은 우리 가족의 또는 나와 우리 가족의 생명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망명했고, 또 다른 하나는 그 나라가 처한 환경을 보면서 이 체제가 그대로 갈 수는 없다.
예.
그럼 누군가는 우리 체제를 변화시켜야 된다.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망명했습니다.
그 체제를 변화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선생님 어떤 급의 고위층이셨지 않습니까? 그런 그 고위층들에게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얼마나 되시나요?
그 북한의 고위층들, 북한의 엘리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북한은 이제 개방돼야 되고 또 자유로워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지금 중국이 발전하는 걸 눈앞에서 보질 않아요.
아,
이제 우리가 신의주에 살았었죠.
예. 예, 예. 아니, 저 신의주에서 공부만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의주 살았으니까 신의주에서 내려다보면 중국의 발전하는 모습이 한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예, 예. 좀 살았죠. 그렇죠. 그렇죠. 또 저는 혜산에 살았는데,
그다음에 해산에서 보면 그 장백편이 한눈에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걸,
그 장백현이 옛날에 완전히 촌이었는데,
그렇죠. 나도 그 장백편에 내가 그 우선 가봤거든요. 다.
네네네.
그러니까 그 북한의 경제 개발과 관련해서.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국경도 가보고 했는데 이런 걸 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2010년도에 이제 그 장성택 그분이 이제 경제개혁 조치하면서 대담하게 이제 그 오픈을 했습니다.
음, 예. 예.
한 해에 몇만 명, 10만 명 정도가 다 중국 시장에 나가서 공부를 하고 왔죠.
아, 2010년도예요.
다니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갑자기 이제 시장이 활성화, 장마당도 활성화되고, 이제 저런 외화 상점, 뭐 외화 식당, 심지어 마사지 방까지 우후죽순처럼 일어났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것은 어쨌든 제도적으로 정책이 만들어져야 그 나라 경제가 발전할 수 있지.
예.
그렇지 않으면 이게 지금 뭐 미국이라든지 한국 어떤 조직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그 몇만 불 지원하고 몇십만 불 지원하고 북한의 시장을 활성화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음,
예, 예.
예, 그렇죠. 스스로 시장이 생겨나야지 지원하는 것 갖고는 안 된다, 이거.
스스로. 그렇죠. 스스로 하고 스스로 그 제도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제도가 만들어.
제도가 만들어져서 그 안에서 스스로 이게 작동을 해야지 외부의 지원으로 되는 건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외부의 지원을 생각해 보세요. 외부의 지원 뭐 몇십만 불 가지고 시장이 움직이는 걸 움직일 수가 있나요? 그 시장이 움직이는 건 수십억 달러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서 미국이나 뭐 한국에서 수십만 달러 지원해가지고 어떻게 그 시장을 변화시켜요?
그렇죠.
예, 예, 그건 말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 장성택 씨는 어떤 북한의 경제를 개혁해야 되겠다는 의지가 있었나요?
그렇죠. 그거는 지금 그 김정일 그 위원장이 있을 때부터 그 누구도 이 경제 개혁을 하겠다는데 목을 들이밀려고 하질 않았어요.
아, 잘못 건의를 했다가
아, 그래, 아니죠. 그걸 하다가는 자본주의를 꾸려들인다고 해가지고 이제 목이 달아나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박봉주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김정일 그때 위원장이 그 3인방으로 따라다니는데 현철의 상무부 국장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음, 예,
내가 한번 경제 개혁을 해보라고.
음,
그러니까 이 군대가 어떻게 하나. 그렇지만 해보겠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그 축구니 나한테 찾아왔거든. 와서 이제 우리 경제 개혁을 어떻게 하면 좋겠나.
네,
이제 이런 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걸 설명하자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많다.
음,
그러니까 그 현철의 상무국장한테 내가 전달한다고 얘기해주라. 그 손을 대지 않는 게 좋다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결과적으로는 중국 지도부의 권위도 있고 해서 장성택 씨한테 옮겨갔거든요.
네,
그래서 김정일이 직접 과업을 준 게 장성택 내가 하라고.
아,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거는 왜 안전했냐면 그 사람은 김정일의 매제간이고 또 수령님의 사위고 하니까 그 누구도 그거는 다실 수 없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장성택만 해도
장성택이 아니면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죠.
할 수가 없는, 예.
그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선자에 의해서 정말 잔혹한 죽음을 당했죠. 이건 아주 폐륜적인 행위죠.
음.
예.
그때 그 장성택 씨가 그렇게 정말 잔인하게 처형당했을 당시에 그 간부들이 정말 끔찍했겠어요. 앞으로 저 사람의 운명이 나의 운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 안 했어요.
그렇죠. 물론 다 그리고 우리가 그때 간부들은 우리 안식처가 어디냐?
예.
어디도 안식처가 없다. 그냥 노동당도 안식처가 없고 보위부도 그렇고 어디 어느 권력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이 어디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회의적으로 반응했거든요.
아, 그 2014년 10월에 예.
예, 예. 2014년 10월 달에 예, 예.
그때 그러면 그 이제 가족의 어떤 운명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의 앞으로 미래 그리고 북한을 누군가는 나서서 개혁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그 뜻을 품고 오셨는데 한국에 와보시니까 어땠습니까?
음. 아, 한국에는 우리가 상대적 개념으로 문제를 본단 말이에요. 북한은 항상 우리 남한을 통일해야 된다.
네,
무력으로 통일해야 된다.
네,
또 우리는 남한의 그 남조선 혁명을 통해서 우리 한반도에 우리 김씨왕조 체제를 세워야 된다 하는 이런 것이 수십 년 동안 주입이 됐고 또 그런 관점에서 남한을 바라봤는데 그럼 남한 또 상대적으로 북한을 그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남한에 와서 내가 이제 그런 간부들을 쭉 만나보니까 아, 남한은 북한을 붕괴시키려고 하지 않는다.
<laughs> 예, 네.
남한을 흡수 통일하려고 하지 않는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민족의 미래가 어디에 있냐?
아, 아주 근원적인 예.
그렇게 내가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남한이 북한에 억압받는 주민들을 구원하지 않는다면, 북한이 평화를 유지하지 않는다면은 어디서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아무래도 내가 미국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해서 미국에 왔습니다. 예.
아, 그래서 어떤 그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 활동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 오신 거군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게 내가 남한에 있는 동안에 직접적으로는 우리 가족에 또는 나에게 신변적 위협이 되는 이런 행위들이 많이 벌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북한의 그런 그 매체, 그 이런 거 있죠.
아, 예.
유튜브 매체라거나 그런 데서도 이제 우리 가족을 등장시켜 가지고 이제 빨리 평양으로 돌아라고 하고.
예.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예, 근데 뭐 나는 뭐 남한에 왔다는 걸 누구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국정원에서 얘기를 해주든지 남한에서 정보를 주지 않으면 누가 알겠어요.
예. 한 번도 한국에서 TV에 나오신 적이 없잖아요.
TV도 <laughs> 나오지 않고 활동하지.
이 언론에 등장한 적이 없으세요.
그렇죠. 그럼 그렇게 하고 또 미국에 와서는 내가 여기에 내가 미국에 와 있다는 걸 알릴 필요가 있거든요.
예. 오히려 미국에 오셔가지고 한 두세 번 나오셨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던 이런 또 정보들도 신문에 공개를 하고, 그래서 내가 뭐 계속 도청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해킹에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는
예. 예. 음, 그랬군요.
상당히 한국이 우리한테는 몸에 맞지 않고 위험하다.
한국도 안전지대가 아니다.
그렇죠.
이런 결론을 내리셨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때 그 류경 부부장이라고 국가보위부 부부장이 있었는데, 예.
음, 총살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분이 이제 내하고 친구였는데, 그분이 항상 말해요. 그 한국에는 그 북한의 간첩들이 많다고.
아, <laughs> 그분이요? 몇 명이나 된다 그랬습니까?
그렇죠. 그 몇 명은 말하지 않는데 자기는 한국에서 벌어지는 걸 실시간으로 보고 봤는데요.
맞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볼 때 아, 내가 그러니까 이런 것이 가장 두려웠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 증언이 나왔네요. 이게 진짜, 예.
아, 이게 지금은, 나는 그래도 여기에 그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북한이라는 그 억압된 사회를 우리 해방해서 다 같이 이제 공동으로 잘 살 수 있는 그런 통일된 하나의 나라를 만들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고 통일도 가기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아, 이건 우리가 좀 더 미국이라는 사회에 가서 좀
맞아요.
이런 걸 공유해보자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